네, 21자 말씀 출애굽기 7장 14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7장 14절부터 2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너는 나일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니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졌다, 그러니까 완악하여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내기를 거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계속해서 이렇게 완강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있고 거부하고 있는 이 바로의 그 완악한 마음을 향하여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17절부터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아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20절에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clears throat> 놀라운 이적을 하나님이 베푸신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이 놀라운 나일강이라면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강과 같은 이집트 사람들의 젖줄과 같은 그런 강이 다 피로 변해서 도무지 마실 수 없는, 이거는 이 애굽 전체의 생명의 위기가 처한 거나 마찬가지죠. 마실 수 있는 물도 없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물도 없고 나라에 물이 없어졌다라는 사실은 이건 어마어마한 재앙이죠. 그런 어마어마한 재앙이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악하게 됩니다. 특별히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는 것을 보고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는 그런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죠. 저는 이 요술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것인가? 도대체 이 애굽 요술사들이 행한 이 요술이 어떤 요술이었을까? 너무나 궁금한데 뭐 정확한 구체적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영어 성경에 보면 시크릿 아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크릿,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예술이죠, 예술. 그러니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미약한 어떤 정말 속임수죠. 마술이라는 게 다 속임수잖아요. 이게 어떤 요술이었는지, 정말 이 귀신의 역사로 어떤 뭐 특별한 일이 일어난 건지 뭔지, 아니면 정말 요술, 마술, 시크릿 아트, 비밀스러운 아주 속임수가 있는 예술인지, 속임수의 예술인지, 예술적인 속임수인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는 알지 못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미약한 그런 눈속임에 불과한 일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나일강 전체를 이미 다 피바다로 만들어 버리셨고, 심지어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도 모두 다 피가 있게 하셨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 애굽의 요술사들이 또 얼마나 대단한 그런 요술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미 다 피바다가 돼 있는 그런 애굽 땅에서 애굽 요술사들이 할 수 있었던 일은 아주 미약한 것에 불과했을 것이다. 근데 그런 아주 미약한 것을 보고도 바로의 마음이 거기서 소망을 얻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받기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를 거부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3절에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그렇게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에 이레가 지나니라. 자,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은 마음의 완악함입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모든 생명의 근원이 나온다. 그래서 모든 지킬 만한 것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너희의 마음을 지켜라. 이 마음을 지키는 일이요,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흰 예복을 지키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흰 예복을 지키는 일이다. 여러분, 흰 옷을 입으면 얼마나 신경 쓰입니까? 흰 양복을 입으면요, 또는 흰 바지를 입으면요, 어디 가서 뭐 묻히지는 않을까, 식사를 하다가 음식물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사실은 조그마한 것에도 이 흰 옷은 더럽히기가 십상이죠. 결국 흰 예복으로 예수님이 비유를 하신 것은 그만큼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아주 조그마한 요술과 같은 자극에도 완악해질 수 있는 게 우리의 마음이니까, 조그마한 미혹 앞에서도 더럽혀질 수 있고 감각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영혼이고 영성이니까 그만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흰 옷을 입었을 때 우리가 얼마나 깨어 있습니까? 그렇죠? 흙탕물을 지날 때, 길을 걸을 때, 밥을 먹을 때, 사람들과 만날 때 흰 옷이 조금이라도 더럽혀지지 않을까 얼마나 우리가 정신이 깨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나 흰 옷을 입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에서 우리의 생명의 생명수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마음을 거룩하고 깨끗하고 또 부드럽게 완악해져서 이런 바로와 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악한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흰 예복을 지킬 수 있을까? 조그만 일에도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조그만 일에도. 완전 반대로 하면 됩니다. 바로는 아주 조그만 정말 그 미약한 아주 그 요술, 아주 비밀스러운 예술의 속임수를 보고, 속임수의 예술을 보고도 그거 하나 붙들고 마음을 다시금 완강하게 완악하게 바꾸잖아요. 우리의 그런 완악한 마음이 우리의 타락한 본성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 타락한 본성을 이기고 우리의 흰 예복을 지켜낼 것인가? 어떻게 우리의 이 마음을 지켜내어서 이 마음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그런 성전으로 거룩하고 구별되게 지켜낼 것인가? 조그만 일에서도 하나님을 보면 됩니다. 왜? 조그만 일 안 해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일강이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일강에 사는 물고기가 그냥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 온 땅에 나무와 돌 이것들이 그냥 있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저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에 저 푸르른 물들이, 우리가 퍼마실 수 있는 그 물들이, 수도꼭지만 열면 나오는 이 모든 물들이, 우리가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공기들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 음식들이, 우리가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이 모든 건강들이요, 어마어마하게 사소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왜? 그냥 주어져 있으니까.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가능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의 마음이 한없이 부드러워집니다. 한없이 녹아집니다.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범사에 감사하게 되고, 물을 봐도 찬양, 저 공중에 나는 새를 봐도 찬양, 오늘 주시는 이렇게 화창한 날씨도 찬양, 오늘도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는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과 공급하심도 찬양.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다 학교를 가고 출근을 하고 각자의 일을 털어 나갔다가 저녁에 다시 우리 집에 한 집에 모여서 함께 떡을 떼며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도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주어질 수 없는, 그냥 누릴 수 있는 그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이 나일강을 모든 피로 다 물들이게 한 이 사건은요, 그냥 평범하게 평범하게 주어졌던, 그래서 그냥 평범한 것으로 생각했던 이 나일강 피를 물들여 봐라. 이게 내 이 손짓 하나로 이게 이렇게 되는 것이다. 내 말 한마디로 이렇게 되는 것이다. 너희의 나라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너희의 가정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너희의 삶이 내 말 한마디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이다. 이게 내 말 한마디에 달려있는 것이다. 너에게 사소한 일이란 없다. 너희 인간들에게 사소한 일, 그냥 주어진 일이라는 것은 없다. 내가 주지 않았으면 너가 받을 수 없는 것이고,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너희가 누릴 수 없는 것이다. 모든 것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아주 그냥 생생하게 깨닫게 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와중에 이 요술사들이 얼마나 대단한 요술을 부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그냥 미약하기 짝이 없는 그냥 속임수 앞에서 그냥 다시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모세를 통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도 우습게 여기고, 나도 이런 요술사가 있어, 이런 거죠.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도 다시는 생각하지도 않고 관심도 갖지 않고 궁으로 돌아갔다. 이게 바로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로마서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만물 안에 하나님의 신성이 분명히 있어서 그 하나님이 분명히 보여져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되어졌기 때문에 그 누구도 나중에 핑계할 수 없다. 하나님을 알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없었습니다. 이런 핑계할 수 없다. 사람들이 다 마음이 허망하여져서 피조물들을 창조주보다 더 섬기고 그와 같은 상태에 놓여져 있는 우리의 이 타락한 본성을 어떻게 다시금 흔들어 깨울 수 있을까? 창조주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의지하는, 창조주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사랑하는 그와 같은 우리의 이 완악한 타락한 우리의 본성, 주어진 이 본성을 어떻게 날마다 깨어 흔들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부드러운 그런 예배자의 마음, 흰 옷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을까? 오늘 여러분 조그마한 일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끊임없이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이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이런 상황도 감사. 그 모든 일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신성을 묵상하고 경험하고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의 코에서는 콧노래가 나오기 시작할 것이고 우리의 마음에서는 끊임없는 찬양들이 흘러나오며 결국은 출애굽하는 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을 결국에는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바로를 몰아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바로를 몰아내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재앙들을 허락하실 수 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바로를 꺾고 결국은 출애굽의 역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으로 우리를 이끄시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clears throat> 다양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의 타락한 이 바로의 본성들을 죽이시고 또 죽이시고 또 죽이시고 또 죽이시고 결국은 10번을 죽이심으로 완전히 죽이시는 거죠. 그 같은 완전한 죽임을 통해서 결국은 출애굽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선명하게 보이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 가운데 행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바로를 내모는 방법이 그거예요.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겁니다. 아주 조그만 일에서도 감사드려요. 그래서 밥을 먹을 때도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런 밥을 내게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 밥을 씹어서 먹을 수 있는 위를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일에 오늘 하루 감사하면서 정말 홍해를 가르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기를 원합니다. 조그만 일에도 그 안에 하나님의 신성을 보고 깨닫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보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이 바로와 같이 변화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거룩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완강해지지 아니하도록 흰 예복 지키듯 우리의 마음을 오늘도 힘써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지키게 도와주십시오. 찬양의 마음을 지키게 도와주십시오. 예배자의 마음을 지키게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바로의 마음에 삼켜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깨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감사드리게 도와주십시오. 조그만 일 안에서도 하나님의 신성을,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깨닫고 누리게 도와주시고 또 발견하게 도와주시어서 오늘 하루 모든 일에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거룩한 흰 예복의 마음을 지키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양한 상황들, 다양한 사건들, 다양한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또 완강하게 만들고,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리게 만들고 또 찬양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현실 속으로 우리가 다시금 들어갑니다. 그런 하나님, 그런 현실 속에서도 마치 우리가 흰 예복을 힘써 지키도록 깨어있듯이 우리의 감사의 마음, 찬양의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이 마음을 잃어버리거나 훼손당하지 않도록 깨어서 지켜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